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회를 떠먹어 보려고 합니다. 부모님 지인께서 참돔을 주셨어요. 짜잔, 보이시나요? 엄청 커요. 얼굴보다 더 크죠? <laughs> 이 참돔을 회 떠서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손질을 했어요. 내장. 칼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, 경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할 줄만 알아요. 할 줄만. 그래서 뼈 없이 이렇게 먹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손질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엄청 오랜만에 지금 회를 떠는 거거든요. 제가 경력자는 아니기 때문에 짜잔. 그래도 이렇게 그냥 저는 집에서 <laughs> 먹기 위한 거라 살이 많이 좀 뜯길 수도 있어요. 알겠죠? 쓱쓱쓱쓱쓱쓱쓱쓱. 이거 좀 고난이도긴 해요. 쓱쓱쓱쓱쓱쓱쓱쓱쓱 이렇게 흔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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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하면서 이렇게. 와우, 깔끔 깔끔 샤라랑 보이나요? 아우, 완전 너무 잘했죠? 물기가 이렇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키친타올로 이렇게 꼭꼭꼭꼭. 여러분, 이렇게 회 떠는 것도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어요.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. 살코기는 많이 버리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나름의 이렇게 낚시하고 바로 이렇게 썰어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짜잔, 완성입니다. 저희는 이렇게 뭉탱이로 놔요. 그냥 막 집어먹게. 여기다 바로 옆에다 그냥 초장을 부을게요. 어차피 제가 먹을 거라서. 제가 먹을 거라서 여기 초장을 바로 여기 부어가지고 짜잔 이렇게 해서 짠. 음, 이거를 하나 꼭 찍어가지고 하고. 음! 어, 너무 맛있어. 우와. 와, 입에서 녹아요, 녹아. 탁 이렇게 올려가지고요, 여러분. 올려서 이렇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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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우, 진짜 맛있어. 와, 너무 맛있다. 여러분, 회 밥 먹는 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거든요. 어렸을 때 회만 있으면 밥을 한 두세 공기 뚝딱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김밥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짜잔. 음, 음, 녹아 녹아. 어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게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회 한 쌈 올리고 하나 더 큰 걸로 이렇게 회 한 번 더 해서 아, 음, 먹어, 먹어. 음, 진짜 맛있다, 진짜. 역시 자연산이 최고예요. 여러분, 부족한 저의 회뜨기 실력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나아지는 모습, 나아지는 영상 많이 보여드릴게요. 청이의 일상 속으로 따라오세요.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 매운탕 지리국을 끓여서 먹으면 됩니다. 이건 지리가 아니고 매운탕이래요. 하얀색이 지리국입니다. 빨간색은 매운탕.